저희 가정은 지난달 꿈꾸는 것 같아요 라는 아들의 가슴 먹먹한 말과 함께 2주간의 한국 방문을 다녀왔습니다. 인생의 발자취를 뒤돌아보며 많은 분들과의 소중한 만남들을 기뻐하며 주님께서 그 모든 걸음걸음을 인도하셨음을 다시금 깨닫고 감사하는 복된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이 시간 제게 찾아와 주신 한 사람의 삶에 깊이 개입하셔서 고치시고 회복시키시며 변화시키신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하나님의 말씀과의 만남을 잠시 나누려 합니다. 할머니가 참석하시는 모든 예배에 다 따라다니는 마냥 교회가 좋은 아이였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을 앞두고 친구가 전해준 하나님 말씀이 저를 찾아오신 첫 만남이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보이지 않는 커다란 보호막이 저를 감싸고 있다는 안정감으로 눈이 동그래지고 가슴이 마구 뛰었습니다. 처음으로 집을 떠나 낯선 타지에서 대학을 다녀야 하는 저로서는 매우 두렵고 외롭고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이 말씀을 되뇌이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아주 작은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기 시작했습니다. 온실 안에 있다가 밖으로 나온 화초처럼 폭풍 한가운데로 내쳐진 듯한 거칠고 냉혹한 현실. 세상은 그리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나의 삶이 너무나도 초라하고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급기야 하나님은 나를 알기는 하시는 걸까? 사랑한다고 하시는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지? 한참을 질문들로 하나님께 보여주시라고 확인시켜 주시라고 떼를 썼습니다. 마침내 말씀을 통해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으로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 의심하고 오해했던 것, 나에게 무슨 조건이나 자격이 있어 사랑하시고 구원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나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후 나를 향하신 그분의 사랑을 완전 믿게 되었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도로 주행이 우리의 인생 여정과 많이 닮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초록불, 빨간불, 우선 멈춤, 크고 작은 교통사고 등등. 제 삶에 빨간 신호등이 켜졌습니다. 앞뒤로 갈 수 없는 그냥 멈춤의 시간이었습니다. 벽에 걸려있는 액자 속에 하나님 말씀이 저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그 말씀 붙잡고 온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빨간불이 초록불로 바뀔 때까지 제가 해야 할 일들을 하며 견뎌낼 힘을 주셨습니다. 이쯤 되면 믿음도 사람됨도 좀 자라야 하는데 여전히 철부지 아줌마였습니다. 교회 안에 다른 자매들과 비교하며 불평이 싹 트더니 원망과 화가 순간순간 올라왔습니다. 하나님께 억울하다고 제게 허락하신 환경과 삶들이 못마땅하다고 바꿔달라는 기도를 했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은 저에게 찌질하다, 못났다 꾸짖지 않으시고 말씀으로 위로하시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주셨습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그 속에 손의 열매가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성문에서 칭찬을 받으리라. 지금까지 이 약속의 말씀이 저를 붙들고 이끌고 계십니다. 교회에서 주어진 일상에서 성실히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 안에 기쁨이 없음을 알게 됐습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시간에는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있는 것 같은데 제 삶의 일상으로 돌아가면 늘 힘겹고 고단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의무와 책임감으로 가득한 저를 더 이상 방치하면 안 될 것 같아 주님께 도움을 구하며 저 자신과 깊이 씨름하는 여러 날을 지냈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이 저에게 큰 찔림으로 다가왔습니다. 여전히 내 안에 깊이 뿌리박고 있는 나를 사랑하는 마음, 내가 주인된 마음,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 찬양하면서도 주님의 자리에 내가 앉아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부끄러운 모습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애통하는 심령으로 통회하며 제 안에 그리스도께서 거하시며 다스리시고 통치해 주실 것을 간구했습니다. 마침내 주님 안에서 참된 쉼과 자유, 기쁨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새롭게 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기쁨의 찬양을 자주 합니다. 말씀을 마치려 합니다. 깊은 절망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있던 저를 찾아와 주셔서 삶의 여러 가지 환난과 인내와 연단과 소망으로 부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살게 하신 말씀의 은혜에 감격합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지금 여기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정원 브릿지 안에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변화되는 은혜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이루어 가시도록 우리 모두 함께 자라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사랑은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집니다. 감사합니다.